총 상금 10만원에 한국인을 위한 에이지오브엠파이어4 Tournament 월간 박컵 시즌1 4강전 A조 두 번째 세트 경기 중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이시는 진영은요, 7시에 위치하고 있는 초록색 프랑스 SG 한 1102 선수고요. 일단 빌드는 정찰병을 하나 더 뽑고 하는 프랑스 정석 빌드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에 맞서는 1시에 위치한 보라색 프랑스, 보라색 프랑스 CZ 선수입니다. 네, 제가 이게 좀 말하는 게 좀 어렵네요. CZ 선수. 네, CZ 선수도 마찬가지로 정찰병을 하나 뽑고 하는 운영, 자, 빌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일단은 지금 현재 SG 한 선수가 1점을 먼저 땄습니다. 자, 1점을 먼저 땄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바로 SG 한 선수가 자신 있어 하는 문명인 프랑스를 꺼내 들었고요. CZ 선수도 일단 제가 그 고수고 제가 많이 붙기만 해봤지 프랑스를 하는 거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지만은 그래도 이제 한국인이 잘하는 문명이 뭡니까? 바로 프랑스죠. 자, 한국인의 프랑스는 뭔가 좀 다르기 때문에 아마 SG 한 선수와 이제 프랑스 프프전에서 약간 호각을 겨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물론 1세트 때 프랑스 대 루스전에서 안타깝게 좀 아쉽게 패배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제 약간의 뭐라고 하지?
Escolte me.
똑같은 미러전이라면은 좀 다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일단 양을 보면은 CZ 선수는 양 약 6마리를 정도 모은 것 같고요. SG 한 선수는 와우, 네, 8기.
Parat.
그리고 아까 한 기 왔다 간 거 봐서는 한 기 정도 더, 한 마리 정도 더 모은 것 같네요. 자, 이러면은 1세트 때도 그렇고 2세트 때도 지금 뭐 양의 차이가 좀 그렇게 나는 건 아니지만은, 네, 그렇게 나는 건 아니지만은 SG 한 선수가 약간 좀 웃어주는 것 같아요. 자, 아까 첫 번째 맵은 리판이었고, 이번 두 번째 세트는 맵은, 네. 자, 두 번째 세트 맵은 건조한 아라비아입니다. 건조한 아라비아예요.
Si.
자, 그렇고요. 바로 기병학교를 올리는 SG 한 선수, 그리고 CZ 선수도 이제 비슷하게 네, 비슷하게 이제 랜드마크를 올릴 준비하겠죠. 자, 근데 여기서 SG한 선수가 약간 랜드마크 짓는 게 좀 더 빠릅니다. 아마 지금 보니까 일꾼 한 마리 쉬고, 한 번 쉬고, 아, 아니네요. 네. 아, <laughs> 이거 제가 잘못 봤네요. 네, CZ 선수가 외박기술 연구를 먼저 누른 다음에 시대업을 해서, 네, 시대업을 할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근데 뭔가 푸전에서 외박기술의 연구 먼저 누른 다음에 그냥 일꾼 내기로 기병학교를 비슷하게 짓는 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엄청 빠르거든요? 엄청나게 빠른 편이라서 뭐 이런 약간 기사 차이쯤이야 뭐 금방 이제 차이를 좀 다시 좁히다 못해 역전할 수 있고요. 자, 아무튼 이제 서로 정석 빌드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SG한 선수 실수한 게 제분소를 너무 늦게 지었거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이 190원이에요. 원래는 이런 빌드는 딱 이제 금이 100원 될 때, 105원 정도 될 때 그때 제분소에 외박기술에 누르고 그래야 되거든요. 지금 외박기술 연구도 안 누른 거 봐서는 완전 클래식하게 그냥 기사를 좀 뽑으면서 한번 해보겠다는 건가요? 아, 이제 눌렀습니다. 자, 이제 눌렀고, 이게 그러면은 CZ 선수는 외박기술의 연구가 됐고 SG 한 선수는 이제야 누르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외박기술회를 먼저 누른 CZ 선수의 자원 채집 효율이 더 높죠. 그만큼 자원도 더 많이 모일 겁니다. 약간 CZ 선수 나름의 최적화가 좀 잘 될 거예요. 네. 자, 일단은 정찰병으로 일꾼을 괴롭혀주고 있는 CZ 선수, 그리고 SG 한 선수 <clears throat> 또 똑같이 네, 일꾼을 견제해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서로 빡겜을 좀 열심히 하다 오니까 좀 그런 것 같은데 글쎄요.
Cursor obeyans.
일단 SG 한 선수는 여기서 네, 기사랑 창병을 좀 빨리 뽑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CZ 선수는 오, 여기서 바로 채광 캠프를 건설해서 ETC 마을회관 빌드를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정찰병 하나 잡혔네요. 하나 잡혔고. 자, 그러면은 그래도 SG 한 선수가 기병학교가 좀 빨랐잖아요. 그래서 기사를 꾸준히 찍으면서, 네, 그쵸, 꾸준히 찍어야죠. 찍고 이 기사도 좀 잡아주면서 한번 이런 이제 석재나 외부 자원을 먹고 있는 일꾼들을 잡아 먹으면서 마을회관을 좀 늦게 짓게 하는 그런 판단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좀 너무 쫓아갔어요. 자, 뒤에 네, 초소 있죠? 초소 있고요. 아, 오늘은요, 네, 4강전 2경기까지, 네, 2경기랑 만약에 1대1 동점되면은 3경기 3세트까지 하고요. 내일, 네, 내일 오후 8시에 3, 4위전, 그리고 바로 결승전이 이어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3, 4위전, 그 다음 결승전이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자, 여러분 내일, 네, 오후 8시, 아, 오늘이네요. 네, 일요일 24일 오후 8시에 3, 4위전 진행되니 여러분들의 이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도 16강전이 이렇게 빡셀 줄은 몰랐어요. <laughs> 자, 아무튼 자, 단 기사 한 마리도 아이고 한번 네, 찔러보기 했는데 실패했고요. 일단 그래도 계속해서 꾸준히 창병을 뽑아주고 있는 SG 한 선수. 아마 SG 한 선수가 지금 아, 이게 좀 봤을지는 모르겠는데 왜 기사밖에 없지? 라고 한번 생각을 하긴 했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병력 모아서 상대가 마을회관 짓기 전에 한번 찔러볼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번엔 반대로 CZ 선수가 기사 하나로 일꾼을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지금 보니까 일꾼 2기 정도 잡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다시 들어갑니다. 자, 창병 한 기 일단 미리. 네. 자, 수비용으로 빠졌고. 아, 똑같이 한 선수도 네, 석재를 캐면서 마을회관을 갈 준비를 하네요. 자, 하지만 마을회관이 먼저 빠른 쪽은 CZ 선수고요. 그쵸? 자, 먼저 자, 빠르고 SG 한 선수도 이제 좀 따라가야 되는데 뭐 견제도 지금 잘 되지 않았고 인구수 차이가 한 개 정도 차이 나죠. 뭐 엄청 크게 차이 나는 거 아닌데 좀 기분 나쁩니다, 이 정도면은. 자, 이러면서 상대가 방심한 틈을 타. 자, 기사를 한번 다시 한번 견제 들어갑니다. 아, 봤는데 근데 우리 한 선수가 못 봤어요. 한 선수가 아, 어택당 강제 어택 찍었어야 했는데 오히려 창병이, 아, 네, 기사가 아이고, 네, 잡히면서 아, 기회를 놓쳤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한 선수가 일단 마을회관 좀 뒤늦게 따라가고는 있어요. 따라가고 있는데 이게 마을회관을 먼저 지을 만큼 일구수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게다가 아까 일꾼 견제도 좀 당했고요. 아마 한 네다섯 개 정도 차이가 날 텐데
Paratus et promptus.
더 이상 일꾼 타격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그래도 <laughs> 사슴이 좀 잘 뭉쳐졌네요. 잘 뭉쳐졌고요.
Mandes
자, 다시 한번 기사 돌진. 자, 이거 블로킹 해줘야 돼. 블로킹, 블로킹. 아, 이거 지금 집중력 이슈 때문에 못 봤습니다. 이거 들어가야죠. 아, 일꾼 여기 4개까지? 아, 일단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아, 이 정도면은 꽤 타격이 크고, 그러면서 여기, 네, 외곽 쪽도 기사가 잡히긴 했지만은, 자, 일을 못하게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꾼수 차이는 SG 한 선수 35기. 자, CZ 선수의 일꾼은 42기. 야, 벌써, 네. 자, 7기 차이가 나요. 자, 그리고 확실하게 일꾼 견제를 막기 위해, 자, 변두리 쪽에, 외곽 쪽에 나무벽을 쳐주고 있는 CZ 선수. 자, 지금 자기가 유리한 걸 알고 있으니까 완벽하게 이제 이기기 위해서, 네, 이런 운영 펼쳐주고 있고요. 아마 한 선수도 지금 나무벽 쳐져 있는 거 보면은 약간 좀 멘탈이 좀 붕괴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공격을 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지금 상황이 좀 너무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아, 물론 이게 아직 뭐 경기가 후반도 아니긴 한데, 차이점이 있다면 SG 한 선수는, 네, SG 한 선수는 지금 약간 수비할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벽칠 여유가 없는데, 게다가 약간 진영도 약간 벽치기에 굉장히 좀 부담이 될 정도로 넓고요. 하지만 CZ 선수는 벽칠 곳이 좀 좁을 뿐더러 그냥 여기만 지키면 되거든요. 이런 데만. 지금 위치가 좀 너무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자잘하게 일꾼 견제하면서 약간 이제 주도권을 천천히 이제 잡아가는 식의 운영을 보여준다면은 CZ 선수가 1세트 때 그런 패배를 만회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창병이 어그로 끌릴 때, 자, 나머지 기사 3개 와서, 자, 일꾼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뭐 일꾼, 이게 참 기사가 다 이제 살아 돌아가는 게 중요하긴 하겠지만은, 자, 그래도 이런 식으로 네, 기사를 돌리는 게 좀 중요하고요. 아, 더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laughs> 더 잡을 수 있었는데 좀 아깝고. 자, 일꾼수가, 잠시만요. 아, 한 선수의 기사도, 아, 잡혔네요. 이거 보자마자 바로 잡는 플레이까지 너무 좋습니다. 자, 54기 대 46기, 8개 차이가 나는 데다가 지금 병력수도 기사 3개, 공수 7개, 창병 16개에, 네, 그렇게 이제 차이는 좀 크게 나네요. 아직까지는 창병이 좀 많아가지고 꾸준히 찍어가지고.
자, 그쵸. 자, 이럴 때 한번 발클러쉬를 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지금 창병이, 창병만 좀 많지, 약간 이제 공격을 이제 힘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기사나 공수가 그렇게 많이 없어가지고 약간 타이밍을 잡기는 좀 어려울 거예요. 자, 업글 상황을 볼까요? 자, 일단은 한 선수는 그래도 경지업글 나무 1업, 네, 목재 1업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반대로 SG 한 선수도, CZ 선수도 네, 목재 1업 하는데 네, 1업 했고요. 서로 이제 업글 차이는 나지 않은 상황. 자, 일구수 차이만 좀 납니다. 차이점이 있다면은 일구수 차이가 좀 나다 보니까 서로 자원 차이, 똑같이 병력을 뽑아주곤 있는데 차이가 식량, 남는 식량이 좀 차이가 난다는 점. 자, 그래도 이런 식으로 창병 흘리는 거는 좀 아쉽죠. 자, 다시 보겠습니다. 일단 일꾼까지 다 데리고 왔는데 아마 제가 볼 때 앞에 감시초소 천천히 지으면서 압박하려는 것 같아요. 자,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좀 다분해 보이고, 어쨌든 SG 한 선수도 뭐 경기가 뭐 끝난 건 아니니까 이번 교전만 잘 하면은 그래도 이런 불리한 상황 역전할 수 있어요. 자, 지금 교전이 좀 중요하겠네요. 자, 우선은 자, 기사 4기, 창병 19기, 공수 5기, 15기. 자, CZ 선수 공수 14기, 기사 8기, 6기, 창병 8기입니다. 지금 병력은 아직까지는 SG 한 선수가 많아요. 아직까지는. 근데 이게 일군수가 많은 만큼 자원이 금방 모이면서 생성건물 한두 개가 더 늘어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보자마자 뭐 타워 짓고 막으면 뭐 막고 터틀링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지금 SG 한 선수는 이 틈을 타서 한번 좀 크게 한타를 걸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직 지금 서로 정찰이 안 됐기 때문에 형세 판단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자, 일단은 정찰병을 일단 보긴 봤습니다. 자, 어느 정도 병력 있는지 일단은 서로 보긴 봤어요. 자, 보긴 봤습니다. 아, 근데 아직까지는 이걸로 좀 끝낼 수 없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도 공수는 많아요. 공수가 쌓이기 전에 한번 교전을 크게 해줬으면은 어땠을까 싶은데, CZ 선수가 이제 거의 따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나마 변수라고 하면은 식량 락이 걸렸는데 그거 어떻게든 외부 자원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 여기는 이미 많은 일꾼들이 먹어주고 있고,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아마 사슴 같이 먹지 않을까? 잠깐만, 이거 기회가 있겠는데요? 골고루 먹어주고 있는데다가 아직 식량이 다 고갈이 안 됐어요. 게다가 S자 선수 밭도 일단 뭐 작지만 미리미리 펼쳐졌고요.
뭔가 좀 이게 기회일 수도 있지만은, 아, 한 선수 근데 지금 병력 안 뽑고 여기서 한번 자, 교전 들어갑니다. 이거 한번 교전 한 다음에 이득 볼 때 한번 3시대 가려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교전. 아, 근데 지금 창병이 기사를 잡아줘야 되는데 기사 못 잡고 지금 그 창병을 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병 많아가지고 CZ 선수의 기사는 그래도 정리가 되는 모습이고요. 하지만 한 선수의 기사도 정리가 되네요. 아, 이 창병이 기사 쪽을 좀 이제 블로킹 해줬어야 했는데 교전이 잘못됐네요. 아, 그 많던 창병과 공수가 산산조각이 나면서, 아이고, 이번 2세트는 네, 이 격차를 벌릴 수가 없다 판단하고 쿨하게 GG를 치면서 다음 세트를 위해, 네, 다음 세트를 위해 GG를 친 것 같고, 어쨌든 자, 그러면은 자, CZ 선수가 완벽한 견제와 완벽한 운영, 완벽한 초반 빌드를 보여주면서 이번 2세트 SG 한 선수를 꺾고 1대1 스코어 동점으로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